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찰리 가실까요?
안 자를.
안녕하세요.
어서. 짤리 가봤자 노고 싶으면서 왜 자꾸 짤리까지.
지랄하지 마시고요.
누굴 치료를 했는지는 가보면 알겠지. 파이팅 하실게요.
많이 안 내렸네. 음, 찰리 클리어.
대탄 하나 남아요. 에이알 대탄. 자기장 뭐네요.
네.
풍선 남아요. 배 하나 남고 에이알 소염기 하나 남고요. 약만 나오면 돼.
배율 남는 분이
아까 육 배요.
남아요?
몇 번이세요? 네, 남아요. 한 번이요.
저 일 번이요.
여기 에미사 핑 찍을게요.
배율.
네.
음,
에미사 쓰는 사람 없어서 내가 써야겠다.
아, 약만 먹으면 되는데. 나가면서 먹어야 돼.
에스알 소음기 필요하신 분,
어, 남으면 주세요.
몇 번님?
한 번이요.
삼 번. 오케이.
네. 파츠, 에이알 파츠 남거든요. 이거 할까? 다리 건너야 되는데.
운이 좋, 좋으시네. 헉, 짤리에요. 어떻게 안 드릴 수가 있어.
그러니까요.
이 정도 운이면 치킨도 가능해.
선배님 차 타고 가시죠. 앞에 차 있는데.
아, 네. 여기 약만 한번 훑어볼게요. 약이 없어서. 일 번님이세요? 차?
네.
어, 에스알 소음기. 에스알 소음기,
어, 파츠 그럼 나누고.
에스알 소음기.
운전하실 분. 저 운전 그래서 일 번 핑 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일 번 핑?
왜 건너시지?
아, 절로? 그래서 열, 열로 가자는 줄 알고. 아우.
아, 왜 자꾸 돌아가시는 거야?
잠시만요. 제가 지금 음주 상태라. <laughs> 왼쪽으로 가면 좋은데. 뒤에 차 소리. 도로 따라오네요.
저희 뒤쪽에도 애들이 있었어요. 삼십오 방에 사람. 길 건너요. 그냥 올라와요 이제.
한 명 다운?
조심 조심.
둘 한 명 붙네. 바로 킬.
기절kill이에요? 아니면 다kill이에요?
바로 킬. 먹으러 가도 괜찮나 모르겠네. 약이 없긴 한데. 그냥 약만 챙기고 저는 빠질게요. 캠프 내부 같은데?
네, 캠프 안에 쓴 거예요. 이게 버기. 멈춘 것 같아요.
아이씨, 발견했는데. 뚝을 못 맞히겠네. 캠프에서 나와요? 두 명. 아마 따개비 쪽으로 해서 올 것 같아요. 오른쪽 조심해요.
네.
아, 잡고 가는 것도 괜찮은데.
이쪽에 사람 있어요? 핑 찍은데. 조심.
오케이. 아, 잘못하면 양각 시기 잡히겠네.
따개비 싸웠는데?
네.
야,
캠프에서 나온 애들 싸울 거예요.
네, 능, 능선 너, 넘어서 있을 것 같아요.
앞집 바로 앞에 지나가요.
아버님?
자,
나이스.
바로, 바로 킬?
네, 바로.
네, 나이스. 저희 뒤쪽에 부트캠프에서 나온 애들 붙을 것 같거든요? 좀만 있으면.
여기 먹을 거 많아요.
자기장
먹을 거 많으니까.
그런 게 없고.
어?
머리판도? 머리판 있구나. 네. 다리 건너죠, 저희.
네.
네. 뒤에 싸울 때. 앞에 집까지 갈 거야, 갈까요? 사번님?
네, 저는 그냥 아예 안으로
네. 따라갈게요.
저는 치코리타 못 들어.
여기 보급 떨어졌었어요. 그랬을 것 같긴 한데.
제 뒤에 차 소리. 차 와요. 제 쪽으로. 길이다, 길.
뭔 일이야?
아.
아예 치였어? 아이고, 씨, 대박인데?
뭔 일이야?
여기 보급 쪽에 붙은 애들. 세 명이에요.
어, 뭐야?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
여기 죽은, 죽은 분 근처에 오케이.
아, 저 집으로 잡히면 잣대는데.
쪽을 봐야겠다, 나는.
W 방향 하나 보이고, 얘네도 둘 보이네. W. 아, 씨.
아, 여기 보급 떨어져.
고급이야.
아이씨, 근처에 있어.
W 방향에 둘 있으니까 조심.
아이씨, 아이씨, W에서 맞았네. 에바다. 버려요, 버려. 저 안 돼요.
뭐야, 둘 다 기절이야? 아니네. 하나.
네, W 방향 애들만 잡고, 그 다음에 제 쪽에도 한 명 있었거든요? 네, 저 죽은데 이쪽 근처에서 한 명 있었어요. 에미사 들고 있는 애. 걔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.
맞네. 여기도 있고 여기랑 지금 얘랑 얘랑 싸운 것 같은데? 카고랑 에미사랑.
아, 이런, 씨. 요 앞에 있어요, 앞에. 그 앞에. 음. 뭐, 끝났어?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아, 아.